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다꾸입니다. 저번엔 폭구했었고 이번엔 다꾸입니다. 이걸 보자면 아주 예전에 빈티지를 꾸미려고 했었는데 실패했죠. 안 올렸는지 올렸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제가 샤라라라 이렇게 한 개 꾸며봤거든요. 그래서 조금 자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꾸며볼게요. 일단은 제일 빈티지스러운 거 포카를 골라줄게요. 왜 고르냐면, 아, 여기로 싸서 포장 안 하고요? 아니에요. 잘 보세요. 자, 일단 아니에요. 잘 안 보셔도 돼요. 일단. 음, 음. 이거 좀 어려우니까 이거 하고. 원영 언니가 음, 이거 좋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건 안 돼요. 뭐지? 아, 이번엔 가을이로 하면 되겠다. 가을이 언니. 가을이 언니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슬리브를 벗겨줄게요. 폭구? 아니에요. 네. 뭔지 감이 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네, 백구다꾸님 네, 하셨던 네, 다꾸. 네, 이런 <laughs> 버전입니다. 저도 백구다꾸님이 이런 생각을 해, 하실 줄 몰랐어요. 따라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따라하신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아이디어가 이거, 이 컨텐츠를 만드신 분은 완전 기가 막힌 것 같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쪽으로 해볼게요. 이번엔. 아, 진짜 아끼는 건데. 빈티지, 빈티지, 빈티지스럽게 이렇게 해주고, 저는 마를 것 같아서 맨날 풀을 덮어놓는 <laughs> 네, 그런 성격이라서, 원래 빈티지는 어두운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안 돼. 내 포카. 내 손이 이렇게 움직이네. 하하. 저 아이브 찐팬 맞아요. 아이브 언니를 이렇게 이쁘게 꾸며주려고 조금 참고 금지라고 써있었나? 참고 금지라고 써있었다면 죄송해요, 백구다꾸님. 보실지 모르겠지만. 하하하.
이제 이거를 찢어주기만 하면은 완전 제가 알던 그런 게 되겠죠? 약간 이런 느낌처럼 될 거예요. 이런 느낌. 네, 진짜 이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번에도 잘해볼게요. 오, 여기 스티커가 조금 붙여야 되겠네. 저 이제 알았어요. 이거 저희가 알기 전에 아, 아셨던 분들은 눈치가 진짜 진짜 좋으신 거예요. 저보다 눈치 좋은 거 인정. 제가 조금 눈치가 좋은 편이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이렇게 가을 언니를 만들고 있는 것처럼. 가을 언니가 포카를 찍고 있는데 다이브 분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가을이 언니가 어, 인사를 해줬는데 음, 그런데 계속 가을이 언니를 보는 것처럼 가을이 언니가 저 포카 찍고 있어요 그래 했는데 계속 보고 있는 것처럼. 이건 진짜 아낌없이 할 수 있어요. 음, 진짜 이거 너무 많이 썼어요. 아, 이거 다이소에 다시 팔진 모르겠네. 이것도 다시 재활용하면 좋겠죠? 이따가 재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고 재활용해볼게요. 어, 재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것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이것도 할 노력을 해볼게요. 될진 모르겠지만 하하. 저는 원영 언니와는 다르게 부정적인 생각으로만 가득 찼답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이브분들 투. 이 아줌마도 같이 찍고 싶은 거죠. 네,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여기 부분은 아니고 여기 부분 잘라줄게요가 아니라 찔러! 오, oh my god. 여러분들은 영혼을 본 적이 있나요? 죽, 죽는 영혼? 죽어서 이렇게 만화 캐릭터처럼 이렇게 띵 하는 거. 저는 실제로 아니지만 동영상으로는 봤습니다.
유튜버 이름은 잘 저도 모르겠는데 그 물고기를 그 사람이 키우고 있었어요. 근데 다시 고양이를, 고향으로 되돌려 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던져서 그런지 그, 그 투명한, 원래 영혼이 두 번 나와요. 투명한 생명체 하나 나오고 그 사람의 색깔 한 번 나오고, 그래서 두 번 나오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일단은 이뻐 보이니까 붙여줄게요. 욕 같은 건 아니겠지? 크레이지 같은 거 아니겠지? 어, 크레이지 아니다. 크레이지는 Q가 들어갈 수 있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크레이지 근데 크레이지 이런 느낌이 뭔가 Q가 들어갈 것 같아요. 해주고 이건 뭘 살릴까? 뭘로 어떻게 살리지? 아, 이건 진짜 학, 학교에서 만든 거라 스티커 많았거든요. 그래서 방과후 때 만든 거라서 음, 반딱반딱 하는 게. 그리고 우리 엄마 돈이 날라갔어요. 우리 엄마가 저, 저 첫 포카 사준 건데. 음, 우리 엄마의 사랑이 여기 담겼네요. 완전 럭키부키잖아. 오, 저도 부정적인 생각 안 들었어요. 이번엔 피 같아. 하지만 빈티지한 거니까. 제가 일단 빈티지를 많이 좋아했었나봐요. 이것만 보고 말했겠지만. 근데 속지도 딱 보니까 빈티지한 느낌이더라고요. 옛날 같은 느낌이랄까? 네, 그래서 전 옛날을 겪어본 적은 없지만, 그래서 빈티지는 빛도 안 나니까 빛은 가려주고 여기는 빛이 반짝반짝 하지만 십, 십 초만 가을이 보고 사라져라 이런 느낌으로 가을이 한 십 초만 가을이 언니 보고 사라져라 이 아줌마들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십을 붙여줄게요.
이 사람들 십 초만 해도 십 초로도 줘도 안 도망갈 것 같은, 안 도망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가을이 언니가 말했어요. 네. 그렇게 폭력적인 사람은 아니죠, 가을이 언니가. 음, 진짜 이쁘다. 근데 스티커 없나? 아, 빈티지 스티커 어디서 발견했는지 찾으면 제가 보여. 오, 죄송합니다. 아, 제가 다음 편에서 만나요. 다, 다음 편은 내일 올라갑니다. 안녕.